아멘. 오늘은 믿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믿음 두 번째 시간. 본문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믿음의 대표적인 타이틀 말씀이죠. 히브리서 11장. 믿음을 가장 잘 설명한 성경 구절은 어디인가요, 목사님? 라고 물으면 저는 1초도 고민 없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라고 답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1, 2, 3절, 6절 이렇게 볼게요. 히브리서 11장 1, 2, 3절 그리고 6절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자, 이게 바로 요한복음 1장과 말씀과 연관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의 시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laughs> 우리 빠지면 또 성상에 나와서 또 넣어줘 껴주세요. <laughs> 팔 흔들리면 안 되겠어. 자, 집을 사면, 집을 구매하면 우리가 받는 증서가 있습니다. 저도 집주인 아니어서 받은 적은 없는데 이 자리에 두 분이 집주인이세요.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두 분이, 여기서 두 분이 집주인인데 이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증서를. 집을 사게 되면 얻게 되는 증서. 그건 바로 등기권리증이라고 해요. 등기권리증. 등기권리증. 자, 이 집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 집은 유아의 것입니다. 이 집의 주인은 유아예요. 이것을 증명하는 법적 문서. 그게 뭐라고 유아야? 딴 생각 있어?
등, 뭐 관리 뭐.
<laughs> 등기권리증. 알겠죠? 등기권리증. 자, 이 등기권리증을 받았어요. 그런데 아직 이사를 안 했어요. 또는 아직 건축도 시작하지 않았어요. 열쇠도 안 받았어요. 그리고 집에 발도 안 디뎠어요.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그 집이 내 집이에요? 아니에요?
등기권리증 있어. 있어. 그러면 내 집이에요. 그쵸? 왜요? 등기권리증이 있으니까. 집이 안 보여. 안 만져져. 아직 거기 안 살아. 지어진지도 몰라. 그런데 법적으로 등기권리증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 집이라고 나라에서 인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믿음이 정확히 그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1절을 보면 제가 왜 등기권리증으로 먼저 시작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1절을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서 실상 단어 꼭 기억하세요. 만약에 지금 볼펜 있으면 체크하세요. 실상. 그리고 머릿속에 완전히 각인하세요. 이거는 별표 이렇게 엄청 중요합니다. 실상, 이 단어. 자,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핵심 단어가 바로 이 실상이에요. 실상. 자, 이 실상의 원어 헬라어가 뭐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중요하니까. 휘포, 스타시스. 알겠죠? 길게 휘포스타시스. 자, 휘포가 뭐냐면 밑에라는 뜻이에요. 스타시스는 받쳐주다. 합하면 밑에서 받쳐주는 기초라는 뜻이에요. 어깨를 보돌리겠어 또 빠질까봐. 밑에서 받쳐주는 기초. 이게 뭐라고요? 휘포스타시스예요. 알겠죠? 자, 이 휘포스타시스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금방 배웠던 밑에서 받쳐주는 기초. 건물의 기초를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건물이 있습니다. 그냥 땅바닥에 건물이 있을까요? 태풍이 불면 받치면 건물은 쓰러져요. 보이지 않는 기초가 땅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박혀 있어요. 깊게. 아시죠? 땅 속에 숨어있는 기초. 이게 뭐냐? 바로 휘포스타시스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등기권리증. 이게 휘포스타시스. 헬라어의 뜻이에요. 등기권리증. 고대 파피루스 문서들을 보면요, 이 휘포스타시스라는 단어가 어떨 때 쓰였냐? 재산증서, 그리고 소유권 문서. 아시겠죠? 이거를 가리킬 때 쓰인 거예요. 이 땅은 유조의 것이다. 이럴 때 쓰인 단어가 뭐다? 휘포스타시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 저자가 왜 이 단어를 썼을까요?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히브리서 기자가 왜 휘포스타시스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을까요? 믿음은 말씀을 듣고 빡 꽂히는 느낌이 아니래요. 믿음은 찬양을 하다가 눈물을 왈칵 쏟아내면서 감정이 막 솟아오르는 그 감정을 말하는 게 아니래요.
제가 정의하는 거 아니에요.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저자가 정의하는 거예요. 자, 믿음이 뭐냐? 히브리서 기자가 정의하는 믿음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에 대한 등기 권리증이래요. 아멘? 이게 정확한 믿음입니다. 자, 아직 눈에 안 보여요. 내 손에 잡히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1대1로 약속하셨으면 그건 이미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등기 권리증을 가진 사람처럼 이미 그것을 소유한 거. 이게 휘포스타시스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두 종류의 사람이 나뉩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은 등기 권리증을 받았는데 그걸 서랍에 넣어두고 까먹어요. 잊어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반응하냐면, 아, 진짜일까? 아, 막상 가보면 집이 없는 거 아니야? 증서를 받아놓고도 여전히 세입자처럼 사는 거예요. 불안하고 눈치 보고 언제 쫓겨나나, 숙면도 못해, 잠도 못 자, 불안해서 생각이 막 많으니까 걱정해요. 이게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등기 권리증을 받으면 그날 즉시 집주인으로 인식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이사 날짜 잡아야지. 아, 인테리어는 어떻게 꾸미지? 소파는 뭘로 살까? 컬러는? 벽지는? 디퓨저는? 아직 이사 안 했어요. 아직 그 집에 안 들어갔어. 근데 이미 집주인 마인드가 강해요. 왜 그럴까요? 왜? 증서를 신뢰하니까요. 아시겠죠? 자, 둘 다 같은 증서를 받았어요. 근데 차이점이 뭐예요? 그 차이점이 그 증서를 얼마나 실제로 취급하느냐예요. 이게 차이점입니다. 믿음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증서를 받아놓고 여전히 세입자처럼 살 거예요? 아니면 집 주인처럼 살 겁니까? 한번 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3절을 보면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말이 조금 어렵죠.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쉽게 말해서, 자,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어디서 왔어요? 유아야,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이 세상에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왔죠. 그렇죠? 자, 보이는 것에서 왔어요? 보이는 게 보이는 것에서 왔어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왔대요. 창세기 1장 보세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쵸? 자, 묻겠습니다. 빛이 먼저예요? 말씀이 먼저예요?
말씀이 먼저예요. 보이지 않는 말씀이 먼저고, 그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이 생겨난 거예요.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저자가. 이해하셨죠? 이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자꾸 거꾸로 우리는 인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문제점이에요. 고질병. 거꾸로 생각해요. 어떻게? 자, 우리 유엘 형제. 지금까지 돈 얼마 모았어요? <laughs> 노코멘트? 만약에 빵원이라고 해봅시다. 없어요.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불안하죠. 불안해요. 막막한 현실이 내 앞에 딱 놓여 있어요. 짜증나요. 절망합니다. 관계가 깨져요. 눈에 보이죠? 그거 보고 우리는 무너집니다. 우울증 약 먹어요. 안 나와요. 햇빛도 안 쐬요. 보이는 것이 우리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정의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깜깜무소식이에요. 자, 눈에 보이는 지도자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모세의 형인 아론을 통해서 찡찡대고 쫄르죠. 뭐라고 하죠? 금 다 갖고 와. 다 녹여. 뭘 만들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눈에 보이는 신을 섬기자는 거예요. 불안해 죽겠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필요 없어. 불안해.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게 필요해. 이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본성이에요. 성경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보이는 것이 우리를 지배한다는 거죠. 근데 성경 뭐라고 하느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보이는 것의 근거는 보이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 통장 잔고가 현실이에요? 현실이죠. 당연히 현실이죠. 그런데 잘 들으세요. 최종 현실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최종 현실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등기권리증이, 하나님의 등기권리증, 휘포스타시스가 여러분의 통장 잔고보다 상위 문서예요. 이해하셨어요? 이겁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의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아브라함 한번 꼽아볼게요. 아브라함. 자, 히브리서 11장 8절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핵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잘 들으세요. 내가 아브라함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아브라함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해줄게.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 받은 휘포스타시스, 등기 권리증이에요. 그런데요, 이 등기 권리증에 주소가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나왔죠? 8절에 갈 바를 알지 못한대요. 주소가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하나님께 받은 축복, 약속, 그 휘포스타시스, 그 등기 권리증에 주소가 없어요. 어디로 가라? 무슨 집으로 가라? 거기에 너가 가서 무엇을 하면 축복을 해줄게. 어디로 가? 정확한 주소가 없다니까요? 없어요. 자, 여기에서 보통 사람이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주소도 없는 등기 권리증 뭐가 필요 있어? 이거 사기 아니야? 폐지에 찢어. 합리적인 반응이죠. 근데 아브라함 어떻게 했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왜 그럴까요? 증서를 발행한 분을 신뢰한 거예요. 다시 한번요. 증서를 발행한 분을 신뢰한 거예요. 신뢰. 등기 권리증, 휘포스타시스의 힘은요, 그 종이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발행한 분에게 있는 거예요. 자, 중명제에 물어볼게요. 어떠한 법적 문서가 있어요. 보호할. 그게 종이 자체에 힘이 있나요? 아니죠. 그걸 발행한 기관에 힘이 있는 거잖아요. 그 기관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그거예요. 그걸 발행한 기관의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증서를 믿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거였어요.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 아브라함이 믿은 건 목적지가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은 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이 앞이 안 보여요. 어디로 갈지 막막해요. 모르겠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저 또한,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저 또한 우리 조이플 교회를 어떻게 성장시켜 나갈지 저는 몰라요. 막막해요. 마찬가지로 아브라함도 우리와 똑같았다는 거예요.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약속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인지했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인지했어요. 아브라함은. 주소도 모르는 등기 권리증을 쥐고 그 발행자를 신뢰하며 한 발 내딛었던 아브라함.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죠? 한 발 내디는 게, 그 한 발 내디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너는 믿음의 조상이다. 별거 아닌 것 같죠? 이 별거 아닌 거를 아무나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나 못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겨자씨 한 톨이라도 더 믿음이 있으면 뭐가 일어난다? <laughs> 기적이 일어난다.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는 찌들었어요. 어디에? 보이는 현실에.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자, 6절, 오늘 본문 6절 앞부분을 보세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왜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하나님의 약속 보여요? 안 보여요. 그 보이지 않는 분과의 관계에서 신뢰 말고 다른 게 뭐가 있겠어요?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해요. 사랑해. 근데 그 사람이 매번 이래요. 진짜? 증거 보여줘봐. 에이, 말로만 하지 말고 확인시켜줘. 야, 눈에 보여야 믿지. 자, 이런 말 들으면 유엘 형제 기분이 어때요? 여자친구가 계속 이래. 진짜? 에이, 거짓말. 확인시켜줘. 안 믿어? 걔? 이게 막 말이 습관이야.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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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짜증나죠? <laughs> 그쵸? 근데 반대로 증거가 없어도 확인이 없어도 나는 너를 믿어. 무조건 믿어. 배우 라미다 씨처럼 나는 너를 믿어. 자, 이 한마디가 주는 감동과 기쁨 무시 못합니다. 그렇죠? 무시 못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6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쥐고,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등기권리증, 휘포스타시스, 이거를 믿습니다 할 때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 이 자녀가 나를 믿는구나. 아, 나 감동 먹었어. 아, 너무 기뻐. 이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6절 뒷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기서 두 가지를 믿으라고 했어요. 첫째, 그가 계신 것. 하나님의 존재죠. 두 번째 뭐예요? 상 주시는 이. 이거예요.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 이 두 가지를 믿으래요, 지금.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어요. 제가 오해를 풀어드릴게요. 상 주시는 이, 이 표현. 이것도 중요하니까 따라해 볼게요. 미스타포 도테스. 어렵죠? 이제 합쳐서 쭉 미스타포 도테스. 이게 무슨 말이냐? 보상을 되돌려주는 자. 희한하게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한글로. 상주신이라고 완전 다르죠, 느낌이. 상주시는 이, 보상을 되돌려주는 이. 다르잖아요, 개념이. 완전 달라. 그쵸? 보상을 되돌려주는 자. 이게 미스타포 도테스예요. 그냥 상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마땅히 돌려줘야 할 것을 반드시 되돌려 주시는 분. 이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상을 주는 건요, 기분이 좋아서 주는 게 아니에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분이 안 좋으실 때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저주받는 거예요? 인간과 똑같잖아요. 그쵸? 부모님이 기분이 좋아, 하연아. 엄마가 기분이 좋아. 그럼 당연히 너한테 선물을 줄 거야. 너가 좋아하는 치킨, 라면 막 사줄 거야. 근데 엄마가 오늘 기분이 안 좋아. 엄마 어제처럼 선물 줘. 쳐맞아요, 그러면. <laughs> 그쵸? 이게 인간이에요. 그냥 상 주시느니, 상 주신대? 하나님 오늘따라 기분이 좋으신가 봐. 오늘은 좀 하나님 기분이 안 좋으시네? 하나님은 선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자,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약속했기 때문에 반드시 갚으시는 분. 아멘. 이렇게 이 말씀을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등기 권리증을 발행한 분이 그 증서대로 이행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겁니다. 이게 바로 미스타포도테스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이런 거예요. 약속하셨으면 반드시 지키는 분. 그리고 찬양할 때 항상 뭐라고 하죠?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항상 찬양하잖아요. 증서를 발행하셨으면 반드시 이행하세요. 하나님은 자신의 등기 권리증에 대해 반드시 책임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을 찾게 되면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에요. 반드시 약속대로 되돌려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언제나 신실하게 되돌려 줄 것을 반드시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기복에 따라서 줬다 안 줬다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해하시죠? 자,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자, 송희자매님, 지금 송희자매님 삶에 앞에 뭐가 보여요? 막 꽃길이 보여요? 꽃길이? 어둠. 저도 그래요. 어둠. 어둠. 이 터널 언제 끝나나? 어둠. 막막한 현실, 텅 빈 통장, 무너진 관계. 자, 그게 우리 눈에 보여지는 현실입니다. 자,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이것을 부정하라고 아닙니다. 하라고 안 합니다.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잘 들으세요. 부정하라는 게 아니라 그게 눈에 보이는 우리의 막막한 현실이, 통장 비어있는 그 잔고가, 깨어진 관계가 우리의 최종 서류가 아니라는 거예요.
최종 서류는 바로 하나님의 등기 권리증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사야 43장 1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뭐라? 내 것이라. 아멘. 자, 이 부분만 우리가 따라서 해봅시다. 너는 내 것이라. 그래요. 자, 여기서 너는 내 것이라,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등기 권리증이에요. 송이야, 너는 내 딸이야. 조혜야, 너는 내 딸이야. 미연아, 너는 내 거야. 유아야, 너 내 거야. 유혜라, 너 내 거야. 상석아, 너 내 거야. 수연아, 너 내 거야. 준기야, 너 내 거야. 예슬아, 너 내 거야. 가영아, 너 내 거야. 하윤아, 너 내 거야. 유혜라, 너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등기권리증을 발행했어. 자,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해서 부르셨대요. 너는 내 것이라. 현실이 막막해요? 하나님의 증서에는 너는 내 것이라고 적혀 있어요. 통장 잔고가 비어 있어요? 하나님의 증서에는 너는 내 거야! 라고 적혀 있어요. 관계가 깨져서 우울해요? 하나님의 증서에는 너는 내 거야! 내가 택했어! 라는 증서가 분명하게 적혀 있다는 거예요. 그 현실에, 우리를 옥죄는 그 현실에 짜증스러운 그 서류가 하나님의 휘포스타시스, 그 증서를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습니다. 반대예요, 순서가. 하나님의 증서가 우리의 목을 옥죄는 현실의 서류를 다 도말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찢어버릴 수 있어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들은 거 기억하시나요? 믿음은 땡땡이 아니라 땡땡이다. 기억하세요?
동사가 아니라 동사. 명사.
동사가 아니라 명사다?
아니, 동사가 아니라 동사.
<laughs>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자, 오늘 들은 말씀 이어 연계를 하면 그 동사적인 살아있는 믿음이 쥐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휘포스타시스, 등기 권리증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이 소유권 증서, 축복이라는 이 소유권 증서, 안 보여요, 우리 눈에는. 그런데 그 증서가 있으면 이미 내 거래요. 믿으래요. 그리고 그 증서를 발행하신 분, 단순히 상 주시는 이가 아니라 미스타포도테스, 약속한 것을 반드시 되돌려 주시는 분. 자기 이름을, 하나님 이름을 걸고 여호와 이름을 걸고 증서를 반드시 이행하시는 분. 자, 보십시오. 증서도 확실하고 발행자도 확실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받은 휘포스타시스, 그것을 서랍에 넣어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서랍을 여시고 꺼내세요. 내 품속에 쥐고 다니세요. 오늘부터 집주인으로 사세요. 세입자의 불안 내려놓고 집주인의 확신으로 살라는 겁니다. 보이는 현실이 뭐라고 하든 등기 권리증이 우리의 최종 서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다윗이 전투의 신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은 뭐라고 했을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뻔한 반응이었을 거예요. 이렇게요. 사울 왕이 줬을 때 입어야지. 무엇을? 갑옷을. 창과 방패, 칼과 방패를 쥐어주면 받아야지. 야, 다윗아, 너 갑옷과 무기 두르고도 너는 골리앗의 콧김에 날아가. 상대도 안 돼. 그런데 겨우 지금 돌멩이를 가지고 전투의 신 골리앗 앞에 나왔다고? 저 어린 꼬마가 무슨 수로 전쟁의 신 골리앗을 상대할 수 있지? 야, 저 미친 거 아니야? 빨리 집에 돌려보내. 쟤 저러다 죽어. 애 잡겠다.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었을 거예요. 그렇죠? 자, 사무엘상 17장 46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그 꼬맹이 다윗이 장신 거의 2m 7, 80 정도 되는 키가 골리앗 앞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뭐 하시리니? 넘기시리니. 이게 뭐예요? 휘포스타시스예요. 아시겠죠? 이게 휘포스타시스, 실상입니다. 다윗은 이미 받았어요. 등기를 받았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겼다. 등기를 받았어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아직. <laughs> 하면서 이렇게 살아있단 말이에요. 지금 골리앗이. 멀쩡해. 현실이야. 눈에 보여진 현실이야. 다윗이 쫄았어요? 안 쫄았어요? 안 쫄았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다윗에게만 은밀하게 넣어주신 그 증서.
다윗아, 걱정하지 마. 쫄지 마. 내가 이 자식 네 손에 넘겨버릴게. 어, 진짜요? 그래. 자, 이거 받아. 휘포스타시스를 받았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휘포스타시스를 받고 돌을 <laughs> 받고 던졌어요. 그 돌이 됐어요? 이마에 빡 박히면서 그대로 푹 바로 즉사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신 자가 바로 이 자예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찾으시는 예배자는 바로 이 휘포스타시스, 눈에 보이지 않는 휘포스타시스를 실제적으로 여기며 사는 자, 그 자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다윗이 보인 이 믿음이, 이게 바로 믿음의 시력이에요. 믿음의 시력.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 믿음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